예, 안녕하세요. 우리 기사님을, 기사님을 배제하고, 예, 유티비 앤셔니 기입니다. 오늘 우리 재경씨하고, 이, 대구 저기, 어? 어, 성택이 알죠, 성택이. 성택이. 예, 대구 고향 친구입니다.
안녕하세요.
예. 오늘 뭐, 새롭게 한번 또 방송을 한번 띄워봅니다. 어, 우리 재경선이 코로나가 굉장히 저기, 또 겁나가지고 마스크를 딱 쓰고 있는데, 뛰어난 미모를 가지고 있고, 또 학업적이나 이런 데 지식이 좀 많습니다. 예. 대구에서는 또 커리어우먼으로 활동하고 있고요. 예, 그렇습니다. 자, 안녕하세요. 인사 한번 해주세요.
안녕하세요.
예, 우리 대구의 재경씨입니다. 예. 오늘 그 주제는 우리가 사십 대, 오십 대들이 앞으로 어떻게 살아야 되겠냐, 이런 주제를 갖고 한번 영상 하나 띄워봐야 되는데, 자, 먼저 우리 재경씨가 한 말씀 해주시죠. 사십 대, 오십 대가 굉장히 부딪히는 그 환경이 좀 많습니다. 살아가는 역경도 있고, 직업을 못, 좋은 직업을 못 가져가지고 이 방황하는 사람도 있을 뿐더러, 또 때로는 저기 뭐야, 또 어, 실업자가 돼가지고 또 이렇게 집에서 또 쉬시는 분들도 계실 거고, 예, 그랬습니다.
네, 네, 많죠. 네.
그에 대해서 한 말씀 해주시죠.
아, 좀 장황하게 얘기를 하면은 좀 질릴 것 같아서 짧게 얘기하겠습니다. 아이엠에프 터지고 난 다음에 그 사십 대 중반, 그러니까 이제 중반부터 지금 시작하는 지금 이제 들어서는 이제 모든 남성, 여성들이 힘든 시기를 겪고 있는데, 자, 여기서 국가가 어떻게 도와주느냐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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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
아, 그게 가장 이제 관건인 것 같습니다. 그 다음에 두 번째, 복지를 어떻게 해줄 것이냐.
예, 아, 그렇지, 예,
예. 유럽처럼 만큼은 따라가지 않지만 그래도 이제 이 복지 문화가 조금은 바뀌어야만 이제 사십 대, 오십 대들이 이제 겪는 이제 성인병들이 많잖아요.
예,
일단 첫 번째로 이제 얘기를 하자면은 이제 그런 것부터 병원비 이제 지원이라든가, 두 번째 사십 대, 오십 대들이 들어설 수 있는 직업이 가장 첫 번째가 직업입니다.
예, 맞죠, 예, 음,
두 번째가 건강이라고 생각합니다.
직업, 예,
왜? 놀고 있는 사람한테 건강이 최고냐 직업이 최고냐 물으면은 직업이 최고라 하지 건강이 최고라고 얘기하지 않습니다.
예,
예. 그러니까 그 두 가지 문제만 해결을 하- 해준다면 아마도 우리나라 성장이 크게 되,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
아, 예. 그 우리 또 노사장님은 또 그에 대해서 사십 대, 오십 대들이 요즘 뭐 직업이 허덕이고 또 굶주리고 있는 상황에서 현 정부는 어떻게 대처를 해야 되는지 한번 한 말씀 해주십시오.
어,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. <clears throat> 아무래도 지금 다 어려, 어려우신데 각자 맡은 바에 이제 충실히 하고 더 힘을 내서 뭐 아까 저번에 얘기했지만 인생, 인생살이 세홍지 아닙니까?
예, 예.
지금 다 어렵지만 또 오르막이 옵니다.
음.
하여튼간 파이팅 해가지고 용기만 안 잃고 열심히 하다 보면 또 좋은 날이 온다고 생각합니다.
예.
그 현 정부는 뭐 지금 문재인 대통령님께서 복지시설은 잘하고 계시니까 더욱더 신경 써가지고 우리가 이제 어렵지만 더 사회의 구성원이 한 몸이 돼가지고 더 헤쳐나가면 코로나도 헤쳐나갈 수 있고, 뭐 저는 뭐 그냥 불행하게 생각하지 말고 긍정적인 마인드로 항상
예. 예.
음.
어 하다 보면 뭐 다 된다고 생각합니다.
예.
자, 여기서
예.
용기 냅시다.
예.
코로나에 대해서 제가 이제 전 세계를 비롯해서 우리나라가 얼마나 대처 방, 대처 방식이 빨랐냐에 대해서 공부를 좀 하겠습니다.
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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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자, 유럽도 지금 미국 트럼프 월드가 얼마 전에 마스크를 썼습니다.
예.
예, 우리나라 현 정부는 진짜 발빠르게 했습니다.
예.
국민들은 문재인 정, 문재인 재앙이라고 하는데, 자, 다른 나라 국가들을 보십시오.
네. 예.
그거에 비하면 우리나라가 현저히 이, 이 상황에 대해서, 이제 코로나 사태에 대해서 얼마나 빨리 인식하고 얼마나 빨리 대응했다라는 거를 비교할 수 있는 자료는 저는 얼마든지 많이 제시할 수, 제시할 수 있습니다.
예. 예, 그래서, 그래서 제가 종합적으로 한 말씀 드리겠는데, 오늘 이렇게 우리 세 명이서 모여가지고, 어, 사십 대, 오십 대 사람들에게 저 꿈과 희망을 주장하는 주의를, 주제를 했고요. 두 번째로는, 어, 경제 세계 대국을 겪고 있는 역경, 어, 이거 코로나 힘차게 해쳐, 헤쳐나가는 의미에서 우리, 자, 한마디로 화이팅 한번 하시고 이 방송 간단하게 한 마치도록 하죠. 자, 자, 세계를 벗어날 코로나를 위해서 화이팅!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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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러분 화이팅! 힘내세, 힘내세요.
예, 화이팅! 힘냅시다.